오직 하나님께. 돌이켜보니 각 시대마다 꼭 필요한 사역 우리 포항제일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전 주시고 인도하셨습니다. 최근에는 연령별 공동체로 교회 사역을 전환하면서 새로운 사역의 장을 열었습니다.
진정으로 잘 사는 길이 무엇인가, 그 해답이 복음 안에 있더라는 거죠.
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, 우리 포항제일교회와 또 함께하는 한국교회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이 땅에 빛과 소금 역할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.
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.